안녕하세요 여러분, 쩡유입니다. 내 심장의 색깔은 그린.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제가 김천전도 왔고 강릉 원정도 갔다 왔거든요. 우승을 확정 짓고 난 경기라 그런가 건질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두 주 연속 영상을 포기하고 오늘 이 우승 세레머니를 하는 이날, 이날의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전북 팬이 되고 처음으로 보는 우승이기 때문에 오늘 이 세레머니 경기가 굉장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물론 우리 선수들도 저처럼 매우 신이 난 것 같습니다. 오늘 오면서 스토리 보니까 승우 선수, 민규 선수, 범근 선수 이렇게 다 선글라스를 맞춰서 끼고 그러고 버스를 타고 오고 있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지금 경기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오늘 많은 팬분들이 오십니다. 우승 머플러는 구경도 못했고요. 주차하느라 진땀 빼고 지금 <laughs> 경기 시작 전에 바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저희 우승 세레머니 하는 경기날답게 열 번째 우승 기념 티켓을 오늘 또 출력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승 티켓, 황금 티켓을 받으러 지금 가보겠습니다. 짜란! 너무 멋있어요. 지류 티켓을 이렇게 갖고 간직하는 편은 아닌데 이거는 거의 뭐 앨범 만들어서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오늘 우승 머플러 많이들 사셔가지고 지금 두르고 계신데 그걸 보니까 올 시즌 초에 샀던 그 벚꽃 에디션 머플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벚꽃 머플러 사고 처음으로 갔던 경기가 안양 경기였거든요. 눈이 내렸어요. 봄인데. 전북의 성적도 여전히 좋지 않았어. 그래서 그날 그거를 이렇게 펼쳐들면서 아, 전북에도 봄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시즌 말미에 스플릿 라운드 전에 우승을 조기 확정 짓는 이런 결과를 낳을 거라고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선수들도 참 대단하고 그 분위기를 바꿔준 포엣 감독님도 정말 정말 대단하다. 감독이 이렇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몰랐어요.
사 년 만에 이천이십오 시즌 열 번째 우승을 확정한 K리그 최고의 명문 명가 전북입니다.
예,
그라운드 위에 공중에 왕별이 떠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전북 엠블럼이 있고 전북 부심이 막 그냥 가득가득 차오릅니다. 통천 밑에 처음 있어 봐.
설레이는 마음속에서 피치로 지금 나오고 있는 양팀 선수들이고요. 지금 전북은 오십, 아직까지는 파이널 B에서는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오늘 전반전 시작할 때는 통천 세레머니 하나예요. 전북의 푸시 전북의 푸시고 녹색 방패 후 송범근 후 에 송범근 후 후 녹색 방패 후 송범근 후 에 송범근 후 후 녹색 방패 후 송범근 후 에 송범근 후 후. 범근 선수가 베스트 십일 꼭 들고 싶다고 했는데 아마 올 시즌은 들지 않을까요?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 녹색의 전사여 전진하라. 심장이 뛰는 한 그대를 지켜주리라. 전북 알레 알레오.
어, 자, 빠르게 연결됐어요.
재빨리 박재용 박스입니다.
자, 박재용 열리고 박재용!
박재용!
오우!
박재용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이 아, 골문 왼쪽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재용이다. 십육 번이지.
아,
까위 까위.
자, 전준우의 패스 좋았고요. 저 박재용 선수가 반대편 골포스트를 겨냥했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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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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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김문환이 걷어낸 볼 발등이 쫙 펴지면서 이준서 선수를 지나쳤지만 골대가 막아서고 있네요.
통상적이라면 김진규가 키커가 되는 것이 그동안의 전북이었는데요.
네, 지금 상황은 김진규가 차는 모습 속에서
그러면 진규가 요렇게 어, 찼다. 안 들어갔어? 아, 들어간 줄 알았어.
아, 정말 날카로운 감아차기였는데요.
네, 모든 선수들이 연기를 마쳤고, 아, 전준우 선수 수비벽을 살짝 감아차는 슈팅 가져갔지만 득점이 되지 못했습니다.
또 한 번 더 페널티 박스 앞에서, 바로 앞에서의 프리킥 찬스고요. 아까는 전진우 선수가 진짜 모두의 예상을 뚫고 기습적으로 찼는데 이번에는 누가 찰 것인가.
아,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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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깝다.
이 프리킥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지금 모두가 전진우 선수 득점왕 몰아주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이제 후반전 시작하고요. 후반전 때 카드 섹션 준비돼 있거든요. 저도 촬영 안 하고 카드 섹션 열심히 해볼게요. 저희 촬영자가 카드 섹션을 S석에서 잘 담아줄 거예요.
전북 왕의 귀환입니다. 이천구, 이천십일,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하지만 울산에게 세 번의 왕좌를 내주면서 지난 시즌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갔던 왕조가 이천이십오 시즌에 완벽하게 부활을 알렸습니다.
네.
나가자 전북 바람을 헤치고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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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오.
송민규!
아, 오른쪽에서 박진섭의 날카로운 크로스, 송민규 선수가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시즌 다섯 번째 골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송민규 자신의 머리에 새긴 별의 의미, 별의 가치를 이렇게 증명합니다.
아, 득점 이후에 핸드폰을 키면서 팬분들을 뒤에 등, 등에 업고 자, 골 celebration을 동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 축제의 필요 조건을 만들어내는 송민규의 선제골.
꼭 이런 중요한 경기 때 하나 해주는 우리 송스타. 알레 알레 우리의 자랑 아시아 챔피언 전북 에프씨.
심의기가 빠르게 올라왔고요.
아, 송민규 선수 오른손에 맞았네요.
네.
범근이 막아줘, 막아줘. 송범근, 송범근. 아주 시우 세레머니까지 화끈하게 하네 그냥. 와, 와 진짜 위험했다. 위험했어, 위험했어. 저걸 놓쳐버리네.
지금 최철순 선수가 공을 잡고 앞쪽으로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어, 잘 봤어요. 자, 열렸고요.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가운데 박지혁 있어요.
자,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수비의 중심 무너뜨리면서 이승우, 이승우 크로스 하지만 골라인 따라 이준석 골키퍼의 가슴에 안깁니다.
아. 네.
오늘 또 한 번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 활약한 전북의 리빙 레전드 열 번의 별, 그 모든 순간을 함께했던 K리그의 유일한 선수 최철순이 벤치로 물러납니다.
네.
이동준!
자, 결국 교체 투입된 최우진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다 또 교체 투입된 이동준 선수가 전역 신고를 하면서 다시 한번 달아나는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신고합니다. 병장 이동준 전역을 명받고 전주성의 팬들에게 이렇게 멋진 신고식을 합니다.
네, 다시 한번 달아나는 골도 왼쪽에서 최우진의 날카로운 크로스. 자, 이동준 선수가 머리로서 결정지면서 이동준 선수가 전북에 돌아왔다는 것을 골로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예비역 병장의 힘이 이 정도입니다. 이 대 일. 다시 축제를 시작하는 전주성의 홈팬들입니다.
에, 요...
오늘도 통하는 포엣의 교체술.
오, 이승우 골!
전북의 라데시바 열 번째 우승, 그 대관식 화려하게 만드는 이승우의 페널티킥, 전북의 쐐기골 삼 대 일입니다.
네, 득점 이후에 코너 깃발을 꽂고 본인의 유니폼을 걸고 아, 서포터즈로 나가면서 득점의 기쁨을 나타내고 있네요.
카드 따위 두렵지 않다. 지금 이 순간을 팬과 함께 즐기자. 이승우 페널티킥 성공 후에 아주 아주 인상적인 세리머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승 기념 경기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던 그 전통과 역사를 오늘도 이어가는 전북 현대모터스입니다.
네. 저.
네, 오늘 어, 전북은 축제를 이렇게 승리로 어, 더 화려하게 장식하게 됐고요. 어, 포획 감독 콤파뉴도 없고 티아고도 없는, 그리고 김영민도 빠진 주축 선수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완벽하게 준비한 게임 플레이 통했습니다.
네.